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코로나십구의 고난 가운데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마음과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아마포 띠의 교훈이라는 말씀으로 은혜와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가서 아마포 띠를 구해 네 허리에 띠고 그것을 물속에 두지 말라 하시기에 내가 주의 말씀대로 띠를 구해 내 허리에 띠니라. 주의 말씀이 두 번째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구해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테스로 가서 거기에 바위 굴에 그것을 감추라 하시기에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가서 그것을 유브라테스 옆에 감추었느니라. 여러 날 뒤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테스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에 감추게 한 띠를 거기서 가져오라 하셨으므로 이에 내가 유브라테스로 가서 띠를 감춘 곳을 파고 거기서 띠를 가져왔는데 보라, 띠가 훼손되어 전혀 쓸모없게 되었더라. 그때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렇게 훼손시키리라. 이 약한 백성이 내 말들 듣기를 거부하고 자기 마음에서 상상하는 대로 걸으며 다른 신들을 따라 걷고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나니 그들이 전혀 쓸모없는 이 띠와 똑같이 되리라. 올여름엔 장마 기간이 매우 길었습니다. 교회 창고에도 물이 스며들어 습도가 높아짐으로 인해 물건들이 녹이 나고 곰팡이가 슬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 백성들의 우상 숭배로 인해 범죄를 교훈하시기 위하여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예레미야 대언자에게 아마포 띠를 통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우상 숭배의 죄로부터 회개하고 돌이킬 줄 모르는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강가에 묻어둠으로 훼손되어 쓸모없게 되어버린 아마포 띠와 같았습니다. 성경에 언급된 우리 예수님도 허리에 띠를 두르고 계신 위엄 있는 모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을 보면 주께서 능력으로 입으시고 친히 띠를 띠셨으므로 세상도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다니엘서에 보시면 다니엘이 힛데겔 강에 서서 환상 중에 보았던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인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허리에는 우바스의 정금으로 띠가 둘렸더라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허리띠는 존귀, 위엄, 아름다운 모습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당신의 친백성으로 두고 사랑하셨고 존귀하게 여겨주셨지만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김으로 우리 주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훼손되어 쓸모없게 되어버린 아마포띠 또는 세마포띠와 같은 모습으로 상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띠가 사람의 허리에 붙어 있는 것 같이 내가 이스라엘의 온 집과 유다의 온 집을 내게 붙어 있게 하여 그들이 나를 위한 백성이 되게 하며 이름과 찬양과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그렇습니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한국은 물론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의 문제로 극심한 고통과 사망자를 비롯해서 심각한 경제 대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우리는 여느 때보다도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현재의 당면한 고난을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바나바는 안디옥에 이르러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께 붙어 있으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룻기를 보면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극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던 나오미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이방 땅에 와서 살고 있던 것을 회개하고 자신의 백성이 있는 유다 땅으로 돌이키려고 합니다. 나오미의 며느리 오르바는 시어머니의 권면대로 나오미에게 입을 맞추고 작별 인사를 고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지만 룻은 끝까지 나오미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을 성경은 룻은 그녀에게 붙음으로 라고 표현을 합니다. 젊고 아름다운 룻은 얼마든지 시어머니의 허락이 떨어졌으므로 고향 친정으로 돌아가 재혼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룻은 믿음의 여인이었음을 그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룻이 이르되 나보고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 강권하지 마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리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니이다. 만일 죽는 일 외에 어떤 다른 것이 나와 어머니를 갈라놓으면 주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룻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죽은 남편의 고향 유다 베들레헴에 하나님 한 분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시어머니를 쫓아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에게 놀랍고 복된 일이 예비되어 있던 것입니다. 룻이 시어머니를 쫓아 유다로 향한 것은 다른 의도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직 그가 믿고 경험했던 신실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결단으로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예수님의 조상인 다윗의 증조부였던 오벳을 낳는 복을 받게 되었고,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에 그녀의 이름이 기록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자영업을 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고난과 경제적인 압박과 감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사방팔방이 막혀 있고 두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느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리라 생각합니다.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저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시고 때가 되면 피할 길을 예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붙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욥이 극한 고난 가운데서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분께서 아시나니 그분께서 나를 단련하신 뒤에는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고 고백했듯이 오늘 당면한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허리띠에 붙어있는 그 귀한 아마포의 이 비유 상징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친백성으로 삼으신 이 놀라운 특권을 믿음으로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